여기 at all이 있잖아요. 이제 제가 아는 at all은 전혀 이런 의미로만 저는 그동안 쓴 거예요. 근데 이 문장이 Did she fight at all? 이러더라고요. 그녀가 싸웠니? 전혀? 이게 무슨 말이야? 하고 이제 이해가 안 돼서 사전을 찾아봤더니 이거를 전 지금 처음 알았거든요. 이 전혀라는 말이 부정문에서만 전혀라고 쓰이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그러니까 부정문에서만 전혀를 쓴 거예요. 이게 이제 전혀 이해가 되지 않았다고 했잖아요. 저 문장이. 지금도 전혀가 쓰이네요. 그러니까 I couldn't get it at all. 그래서 지금 제가 방금 한 말, 나 전혀 이해할 수 없었어. 그러니까 at all 전혀. 그래서 사전에 찾아본 거는 이게 의문문에서 at all이 쓰일 때는 조금이라도, 저 이거 처음 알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하고 공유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, 그러니까 did she fight at all? 이거를 전혀라고 해석을 하면은 해석이 진짜 전혀 안 되는데, 그녀가 싸웠니? 조금이라도. 그러니까 이게 그때는 이제 해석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녀가 뭐 조금이라도 싸운 거야? 이런 식의 해석이 이제 되는 거죠. 그래서 at all은 부정문에서는 전혀, 의문문에서는 조금이라도 이렇게 뜻이 바뀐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. 그래서 이거를 공유해서 같이 알면 좋겠다 해서 예, 한번 올려봐요.